맞춰.
도박하러 가시죠, 하자님.
예.
네, 네. 도박을 위해서 담배를 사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때려.
드디어 여러분들 섰다가 시작합니다.
한 명 더 없나요? 이게 딱 세 명이 재밌던데.
개쭈님, 개쭈님.
네.
울타리.
일 대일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개쭈님,
울타리 사실 거예요?
이거, 이거.
개쭈님 도박하실래요?
도박이요?
예.
네, 오 일, 오 일밖에 안 돼요, 오늘은.
예.
오 일이요?
예, 한 분, 한 분 끝날 때까지.
네.
저에게 그렇게 큰 시간이 없는걸요?
저번에 누군가가 이십일 시간을 꼬라박은 뒤로. <laughs>
아, 아, 돈이 없어도 그러면은 그분이 또 꼬르실, 예, 예.
개쭈님 빨리.
땡기긴 한데, 어, 근데 누구시죠?
젤리모.
어떻게 일 대일 갈까요?
일대일 갈까요?
일 대일 가죠. 여기 위에 그거 깨주세요.
예, 예.
네, 그거 깨주시고 일 대일 가죠. 아, 캐리 마이크가 안 돼서 오늘은 참여를 못합니다.
이거, 이거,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깨면? 이거 초장 때릴게요, 되나?
이런,
끝에 있는 것만 하나 깨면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그, 아, 오케이. redstone이 딱 저한테 없네.
끝에 있는 것만 하나 깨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곳에서는 안경을 써줘야 됩니다.
확인 다 했고요. 잠시만요. 예, 그러면, 어, 어떻게, 배팅금 얼마로 하시겠습니까?
어, 그냥 다섯 시간으로 계속 합시다.
어, 다섯 시간 가자.
배팅금 다섯 시간 가신다고요?
네?
배팅금, 배팅금.
아, 아, 판, 판, 이거.
아, 배팅금 다섯 시간이고 님한테 드리는 거는 이제
네. 어. 일단 참가비 한 시간 주시고요.
한 시간. 한 시간 드렸습니다.
예.
한 시간 드렸고요.
예. <laughs> 그럼 첫 번째 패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인해 주시고, 하자님부터 배팅해 주세요.
음, 이건, 오늘은 적은 돈이니까 깔끔하게 갑시다. 세 시간 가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배팅금이 다섯 시간입니다.
아?
다섯 시간 이상 걸어야 돼.
다섯 시간 이상. 예, 예.
아, 오케이.
근데
다섯 시간 가겠습니다.
예, 다섯 시간 가셨고요.
다섯 시간이요? 다섯 시간 받고 다섯 시간 더.
네, 다섯 시간 먹고 다섯 시간 더, 총 열 시간. 하자님.
다섯 시간 콜 하겠습니다.
예, 콜 하셨고요. 두 번째 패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자님부터 배팅해 주세요.
아, 다섯 시간 가겠습니다.
예, 다섯 시간. 처음에 살살 다섯 시간 거셨습니다. 쭈니님?
다섯 시간 받고 열 시간 더.
다섯 시간 받고, 열 시간 더,
열 시간, 열 시간이요?
네.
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자님?
아, 열 시간 못 받겠는데, 이거?
<laughs>
<laughs> 아니, 아니, 패가 그렇게 좋진 않아.
하자님, 남자라면 안, 안 되는 걸 알면서도 한 번쯤은 가는 게 남자 아니겠습니까?
열 시간 받겠습니다.
예.
어, 이 새끼 좀 떴나 보네.
그러면 첫 번째 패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과, 일과 칠. 어.
아이씨!
아하!
굿굿이네.
아이고.
아, 근데 첫 끝발 개끝발인데 나 처음 할 때도 존나 많이 떴다가 씨발 그 이십일 시간 팔았는데.
야, 굿굿이네.
예.
가자, 다섯 시간.
돈 걸어주시고,
다섯 시간.
첫 번째 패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패 확인해 주시고요. 쭈니님부터 배팅해 주세요.
열 시간.
예, 열 시간.
바로바로, 바로바로 가네요.
쭈니?
받겠습니다.
예, 열 시간 받으셨고요. 두 번째 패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쭈니님부터 배팅해 주세요.
체크.
체크. 사장님?
음, 다섯 시간 가겠습니다.
다섯 시간 거셨고요. 좀 더 문을 닫아.
다섯 시간 콜.
네, 다섯 시간 콜하셨습니다. 그럼 첫 번째 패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칠과 삼, 삼, 사, 오, 칠, 육,
칠? 아우, 씨.
한 끗 차이로.
어휴, 일 사이로 이겼어, 일 사이로.
아, 원래 또 이런 게 다 한 끗 차이로 이걸.
아, 한 끗 차이, 씨. 다섯 끗 아깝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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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덟 끗만 있었으면은, 아, 나 한 끗 차이야, 깔끔해.
오늘
다섯 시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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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깜짝아, 와.
다섯 시간 드렸습니다.
네.
자, 올려놨어.
예, 두 개 다 받았고요. 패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자님부터 배팅해주세요.
아, 이 패 존나 내가 싫어하는 패야.
아, 다섯 시간 가겠습니다.
다섯 시간 받고, 다섯 시간 더.
예, 다섯 시간 받고 다섯 시간 더.
다섯 시간 콜하겠습니다.
예, 콜 하셨고요. 두 번째 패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쭈니님부터, 아니, 하자님부터 배팅해주세요.
삼십 시간 가겠습니다.
<laughs> 삼십 시간이요.
아, 이 새끼 뻥카 아닌 것 같은데. 이 새끼 뻥카 치는 걸 못 봤는데, 어저께.
삼십 시간 거셨고요.
가시죠.
아, 뻥카가 아니라 저 땡필인데 이거. 삼십 시간이요?
네.
제가 가보거든요.
어, 가보.
어? 저기요. 저 다 안 걸었는데 왜 까세요?
저 안 걸었는데 아직.
저 그럼 콜 딸게요.
아, <laughs> 아, 아, 내가 바보네?
<laughs>
아, 저, 아, 네, 저 안 걸었어요.
재경기.
어, 나 건 줄 알았어요. 건 줄 알았어.
제,
그러면 삼 시간 걸면서 느낌이죠?
어, 나, 내가 왜 이랬지?
아, 씨발, 땡인 줄 알았는데 삼십 시간 아니네, 이 새끼.
네, 그러면 어떻게 두 개 한 번에 갈까요? 아니면 천천히 갈까요?
어떻게 하실래요?
천천히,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네, 천천히 한 잔씩.
네, 천천히. 예, 그럼 첫 번째 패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사장님부터 배팅해주세요.
다섯 시간 가겠습니다.
네, 다섯, 다섯 시간 받,
다섯 시간 받고, 다섯 시간 더. 한 번 날려야지.
다섯 시간 받고 다섯 시간 더.
콜입니다.
네, 커리블 두 번째, 두 번째 패 갑니다.
제발, 제발, 이거 진짜 따야 돼. 따!
사장님부터 배팅해주세요.
삼십 시간 가겠습니다.
어?
또 삼십 시간. <laughs>
방금 노란색, 주황색이 나왔는데? 주황색이 나오면 칠이야 가보. 하, 삼십 시간. 이 새끼 방금 지금 시간 아까워서 이 정도 거는 것 같은데 삼 시간 콜입니다.
네, 삼십 시간 콜 하셨, 어, 팔, 삼십 시간 콜 하셨고요. 첫 번째 패 공개하도록.
설마 이 땡이겠어? 어? 어, 하나다. 와!
찌니님?
저 일곱 끝이에요.
아, 네.
와! 이 땡!
와,
아, 여기서 이 땡이 뜨네.
너무 감사하다.
좋됐다, 씨발. 존나. 와, 한 번에 개꿀었다.
한번 걸어주시고.
하, 판도 걸었습니다.
네. 첫 번째 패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자님부터 배팅해주세요.
아, 이거 패 진짜 내가 싫어하는 편.
다섯 시간 가겠습니다.
다시 콜하겠습니다.
다섯 시간.
별로 없기 때문에.
다섯 시간 콜 하셨고요. 두 번째 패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자님부터 배팅해주세요.
<laughs> 체크하겠습니다.
예, 체크, 체크.
일 일.
선생님, 일 일? 네, 선생님 일 일 거셨습니다. 하자님 배팅해주세요.
일 일이요?
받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두 번째 패 갔나요?
네.
예, 그럼 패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와 칠, 팔,
맞아.
오와 팔.
삼 끝.
<laughs>
네. 삼 끝 맞죠?
두 끝. 짠! 아!
어, 도박이 성공했어.
이거
아, 씨발! 아, 너무 아깝다.
아니, 돈 많아서 그냥 해봤는데. <laughs> 이래 될 줄 몰랐네.
<laughs>
아, 내가 좀만 더 높았으면 저 먹는 건데.
네, 좋으시네.
오, 바로 가시는 겁니다.
어떻게 올인 하시겠습니까, 쭈니님?
저 올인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올인 삼 분 남았어요. 여러분 빨리 돌려주세요.
예. 아, 네 시간 걸어주세요, 하자님. 아,
네 시간.
네, 그러면 따닥 가겠습니다. 패 확인해 주시고요.
아, 용병 씨발. 근데 이, 이 패는 먹을만하다. 그래도 솔직히 다섯 컷이면 먹을만하다.
첫 패.
아, 그래요? 예, 예, 근데 가보가 떠버리는데?
네. 아, 오늘은 일찍 끝났네.
<laughs>
<laughs>
진짜 패운 족같네 씨발 거. 아, 진짜 적극발 개급발 기다리세요.
네, 집 가는 길, 집 가는 길 조심하세요.
시간 갖고 옵니다.
기다리라고.
저 문 좀 열으세요.
예, 저, 저 이거 좀 올려놓고 오겠습니다.
아니, 아니, 그냥 오늘 여기서 끝내면 안 됩니까?
저 갖고 오겠습니다. 기다리세요. 아, 나 씨발 첫 밤만 따면 이렇게 된다. 패가 왜 이렇게 운이 안 좋지?
문 열어드리도록.
다 지네. <clears throat>
아니, 아, 비밀.
문 열어주세요.
조심히 가세요.
저 이 분 남았거든요. 빨리 갈게요.
<laughs>
아, 그 사이에 혹시 한 명 더 있는지 한번 받아봅시다.
어, 뭐야.
네네네.
나, 나 뭐야. 말 안 갖고 왔나? 아, 진짜 패가 너무 망패만 또 첫 판에 이기면은.
그거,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또 자리를 바꾸면 안 돼. 내가 어제 자리를 바꾸자마자 뒤졌거든.
아, 맞아요. 저 어제 조리 바꾸고 다 꿇었어요. <laughs> 십, 십일? 십일인가 깔았어.
어제부터 저 자리가 존나 좋은 자리인데. 어? 뭐야? 말, 내 말 어디 갔어?
여기 끈 잘 묶어두셨나요?
저 말 없어졌는데요?
끈, 끈 묶어두셨어요?
네, 끈 묶어놨는데 어디 갔지?
어, 여기 있다! 이건가?
어딨어요?
이거 같은데요?
늙은 말이에요, 늙은 말?
네, 늙은 말.
어, 끈이 없어요?
끈 있어요. 끈도 있어요.
아, 다행이네요.
다시 여기 그냥 걸어 놓을게요.
네.
아, 이번 판 돈은 사 일인가 보네요.
전 이제 사 일밖에 없습니다.
사 일.
아, 씨발. 안전하게 가자.
다시 프렌님이 보관해주고 계셨어. 프렌님 이 사람이야.
안전방으로 이걸 꽂아놓고 사 일을 다 꼴면은 그거만 하고 가야겠다.
갑시다, 하세요. 문 열, 문 열어주세요, 문.
네네, 아, 오셨나요? 네.
네. 갑니다.
열어드렸고요.
갑시다.
잠시만요. 자리 그대로 가시는 거고, 판돈 걸어주세요.
그렇습니다.
한번 걸었습니다.
첫 번째 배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부터 배팅해주세요.
아, 이거 내가 싫어하는 패네.
약, 약하게 갑시다, 약하게. 다섯 시간 그냥 갈게요.
네, 처음, 처음은 다섯 시간.
아, 나는 물리는 패가 너무 자주 나왔어.
선생님 콜 하셨고요. 두 번째 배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리는 패가, 상대방도 물리는 패가 나와야지 좀 괜찮은데.
사장님 배팅해주세요.
다섯 시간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네, 다섯 시간.
삼십 시.
<laughs> 삼십 시간 거셨고요.
네?
사장님?
삼십 시간이요?
네.
아, 이거. <laughs> 사, 삼십 시간?
스물다섯 시간 더 내시면 됩니다.
받겠습니다.
네, 스물다섯 시간 받으셨고요. 두, 그럼 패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패 공개해주세요.
어?
어,
사 대!
아, 쿨하시네.
개이득이다.
아, 뻥, 이분 뻥카는 안 치시네.
심리전인가요?
와, 씨.
첫 번째 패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쭈니님부터 배팅해주세요.
열 시.
네, 열 시 거셨고요. 사장님?
받겠습니다.
열 시 받으셨고 두 번째 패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쭈니님부터 배팅해주세요.
체크. 체크, 체크.
체크.
제가요? 아,
사장님 배팅해주세요.
저는, 아, 저는 이번에는 그냥 꽝.
예, 다이.
일 끝, 일 끝이야. 이걸로 뭐 아무것도 할 게 아니야.
아이, 씨발. 열 시간 들어왔어, 열 시간.
그, 저, 배, 예.
딜러 이 개새끼 존나 오지게 먹, 저기요.
네?
적당히 먹으세요.
아니, 판돈이
판돈이 없어? 아니, 씨발, 돈 먹는 게 없잖아요, 일 대일에서는.
아니, 판돈이 크니까 커서 제가 많이 먹는 것처럼 보이지, 제가 실제 먹,
민득이?
아니, 그냥 세 명이서 먹으면 다 상관이 없는데 지금 두 명이잖아요. 판돈 먹지 마세요, 이제.
판돈 먹지 말라고요?
아, 왜냐면은 다섯 시간 먹어, 아, 열 시간 중에서 판돈 다섯 시간 먹으면은 다섯 시간 들어오죠.
아, 예, 알겠어요. 그럼 한 시간씩만 더 내주세요. 사장님한테 혼나거든요. 그럼 판돈 잘,
솔직히 이때까지 판돈 오지게 먹었잖아요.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몇 시간 먹었어요?
저 얼마 못 먹었어요. 저 다, 다 여기 창, 다 여기 창고에 넣어놔요, 저.
아니, 총 몇 시간이에요, 지금? 몇 시간이에요?
여기요? 다섯 시.
그 창, 창고에 넣어놓는다고요?
한 일 일, 일 일쯤 되네요. 오늘, 네.
일일, <laughs> 씨발, 판.
<laughs>
<laughs> 이게, 어, 어.
어, 어, 저, 어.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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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예, 갑시다. 판돈 내, 판돈 냈어요. 갑시다.
네. 총기 사용 및 과제해주세요. 첫 번째 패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제가 존나 싫어하네.
쭈니님부터 배팅해주세요.
체크, 아, 체크 안 되죠? 다섯 시간.
다섯 시간 거죠.
어, 어,
사장님 배팅해주세요.
받겠습니다.
네, 두 번째 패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쭈니님부터 배팅해주세요.
체크.
체크. 사장님, 다이.
다이, 다이. 뻥카야. 아니, 그 완전 꽝이야, 씨.
아,
아, 무슨 영이냐, 또.
돈이 안 되네, 돈이, 씨발, 거.
패, 패, 패 주세요.
패 드렸는데?
네? 뭐,
아, 안 좋네, 안 좋네. 아, 봐봐. 이렇게 물리는 패가 안 되면은 답이 없어.
어휴.
아, 뭐야, 자꾸 누가 써?
저, 님이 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나 아니, 아까부터 저 밖에서 밖에서.
아, 제가 밖 한, 밖 한번 보고. 말 죽었나? 아닌데, 말.
상대방에 물리거나 내가 물리는 패가 돼야 되는데 물리는 패가 하나도 안 나와.
예, 판돈 받았고요. 첫 번째 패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쭈니님부터 배팅해주세요.
삼십 시간. 아니, 아니, 아니야.
네? 이제 삼십 시간 거,
아니, 아니, 저기, 저기,
삼십 시간이요?
아니, 아니.
저기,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무는, 무는 거 아닙니다.
아, 씨발, 이 새끼 뭐.
부르는 거 안 되고요.
아, 저거 똥 뺄 뺐는데.
사장님, 배팅해주세요.
몇 시간 했죠?
삼십 시간이요.
진짜요?
예. 남자 아닙니까, 사장님?
아, 받아보겠습니다.
예, 받아, 받으셨습니다. 두 번째 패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쭈니님부터 배팅해주세요.
체크.
체크. <laughs> 하자님 배팅해주세요.
하...
체크. 아, 아, 다섯 시간.
체크? 네, 다섯 시간.
다시 한 콜. 아야.
네, 콜하셨습니다. 첫 번째 패 이와 팔.
저,
두 번째, 아, 삼과 팔. 두 번째 패 공개해주세요. 삼, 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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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경기.
아,
아, 씨, 크다. 야, 크다, 크다. 이거 큰일 났다.
잠깐만. 오로?
저 오 맞아요. 저기 칠, 팔, 오 맞아요.
음.
아, 삼십일을 걸길래 뭐지 했는데.
아니, 좋습니다. 이거 판돈 콜.
한 번에 돌릴까요? 한 번에 돌릴까요?
한 번에 어떻게 하시죠?
세 개 갈래요?
돈 걸고 돌리시겠습니까? 아니면 그냥 이것만 돌리시?
세 개는 솔직히 좀 후달리고 두 개 갑시다.
두 개요? 오케이.
그냥 돈 안 걸고 가시는 거죠?
따당 따당.
네, 바로, 바로.
예, 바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어?
세 개 들어갔어요.
어?
저기요?
세 개예요? 세 개, 세 개. 세 개 가실래요?
아니, 아니, 맨 마지막 거 빼죠.
아니면은 뭐? 네?
맨 마지막 거 빼죠. <laughs> 아니면 재경, 재경기 하죠, 재경기.
세 개.
네, 알겠습니다.
재경기요?
그죠?
왜요?
네, 아, 이거, 아, 이거, <laughs> 아니, 세 개 나왔잖아요.
왜요?
이게 시스템 오류예요, 시스템 오류.
예.
시스템 모르는데 그러면 뭐 어떻게 하실래요?
예.
세 개, 세 개 하시, 마지막 거 뺄까요?
아니요, 다 빼요, 다 빼.
네?
다 빼, 다 재경기, 재경기.
다 뺍니까?
아, 씨발, 나 잘 떴는데, 이번 판.
<laughs>
저기요. 저 씨발 사땡 떴어요.
네.
이거 씨발 다섯 시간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 저기요.
아니요.
네.
아니,
그쪽에서 주세요. 시스템 모르니까.
아, 시스템, 어, 그러니까,
아니, 이거 오류 났잖아요. 오류 났잖아요, 솔직히.
그쪽에서 주세요.
나, 그, 판돈, 턴판돈 안 받고 있거든요. 이 정도 이해. 그, 님 두 번째 패 나왔을 때 졌잖아요.
뭐라고요?
두 번째 패 때 땅이었어요? 두 번째 패가?
네, 두 번째가 사, 사땡이었어요. 개새끼야, 다섯 시간 주세요.
확실합니까?
네.
알겠습니다. 확실합니까?
<laughs>
<laughs> 어, 뻥카 같은데.
아니.
<laughs>
<laughs> 주세요, 빨리!
뻥, 뻥카죠.
개새끼야. 아, 뻥카예요.
지금, 예, 알겠습니다.
네, 돌리세요.
그러면, 엄, 없던 일로 하고.
저 한 끝이었어요, <laughs> 사실.
네?
와, 씨발, 로몽이가 실수해서 진짜 다행이다.
예, 두, 예, 그러면, 한 번 돌렸고요.
돌리세요. 응?
두 번째 패 돌렸습니다.
패 좋다. 음, 나쁘지 않네.
아, 이거 안 돼. 아, 또 이거냐.
쭈니님부터 <laughs> 배팅해주세요.
다섯 시가 아니라 열 시.
<laughs> 열 시 거셨고요. 사장님.
열 시요?
병타이, 병타이,
예.
이거, 이거 그냥 공개해야 되죠, 이거.
예, 이거, 그래, 예, 배팅.
병타이. 아니요, 배팅하는 거예요. 두 개 받고 배팅하는 거예요. 열 시간 조심, 열 시간 내셔야 돼.
다섯 시간? 열 시간이야?
병타이.
콜 하실 겁니까? 아니면 바로 가시겠습니까?
오케이.
어?
오케이.
이 새끼 떴나?
예, 열 시간 콜 하셨고요. 첫 번째 패 공개하도록
설마, 설마 이 새끼 뜨면, 어?
육, 칠.
설마. 아, 진짜.
제발 막힐
<laughs>
네.
몇 일이죠 그거?
열두 시간 반 가실래요? 한 번에?
이렇게 한 번에 가시겠습니까?
어떠실래요?
갑시다.
제발.
열두 시간 받았고요.
세 장?
어, 뭐야. 저, 네?
세 장? 두 장, 세 장.
세 장 갑시다.
네.
이번.
세 장?
세 장. 세 장.
네, 알겠습니다.
나 세 장 운이 좋아.
한 장, 두 장, 세 장.
아, 씨!
<laughs>
아, 진짜 족같다.
이 바로 공개할까요?
그, 잠만요. 저 지금 계산해야 되거든요. 하, 님이 드세요.
계산할 필요 있습니까?
땡이면은 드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땡이 안 뜨네, 씨발.
예.
일 일 갑시다.
아, 그래도 <laughs>
일 일 세 장 어떠세요? 님이 이득이에요.
일일 세 장이요?
저가 돈 많은 입장이기 때문에 님이 이득이에요.
가겠습니다.
어떻게 이번에도 세 장 가십니까?
예, 세 장.
예, 세 장 빠바박 가겠습니다.
네.
예, 두 개 들었고요.
아, 진짜 너무하네, 이 새끼. 씨발년 또 땡 안 주네, 개새끼. 오사갑. 오사갑!
에?
땡이세요? 오사갑이요.
갑이요?
네.
잠시만요.
어, 이 새끼 가, 이 새끼 가보. 아, 이 새끼 땡 아니다. <laughs> 이 새끼 땡 아니다. 이거 눈 돌아가는 거 보니까.
아씨, 아, 이거 답이 안 나온다 이거. 아, 일이 모자라다 일이.
아, 예.
주세요. 가실 거죠? 어떻게 일일빵 한 번 더 하실래요? 이게 제가 어 아홉 시간으로 또 어 십오 일 딴 사람이거든요. 혹시 몰라요. 일일빵 한 판으로 이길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장님? 사장님 시간 있어요?
어, 저 시간 꽁쳐놨어. 두 시간.
아, 사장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틀.
이거를 쓰여야 되나 말아야 되나. <laughs>
아, 한 판 가시죠. 님이 딸 수도 있어요. 저 여덟 시간.
음.
예?
아니, 제가 어제도 이렇게 많이 따놓고 한번 갔다 오면 제가 그래 됐거든요.
아니요. 아직, 아직은 몰라. 저도 아홉 시간 주고 열다섯 시간 땄다니까.